여기는 제가 연구하고 있는 테스트 베드입니다. 천안의 김영식교수님 농장이고요. 지금 보광등과 탄산가스 이런 시비들 연구하고 있습니다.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린 농장에 비해서 보시게 되면은 보광등을 써서 그런지 착과가 이렇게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보광등의 효과가 매우 좋네요. 이렇게 보니까 보광등을 쓰지 않은 집하고 쓴 집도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보광등을 쓴 쪽이 경제성이 높다고 판단할 수가 있겠는데요. 이 정도면은 지금 여긴 전체적으로 저기 2500평 온실에 한 제가 알기로는 600kW 정도의 그 보광등이 설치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지금 보광등 눈부시죠? 굉장히 굉장히 눈이 부십니다. <laughs> 예. 지금 착과수를 보시게 되면 굉장히 착과가 지난달 약과에도 불구하고 착과가 잘 된 걸 볼 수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과일의 크기는 아직 작습니다. 지금 이파리가 이렇게 타는 걸 보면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, 타는 걸 보게 되면은 아마도 온실의 온도 편차가 좀 발생하지 않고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온실 온도 편차가 아니라 온실의 온도가 좀 급상승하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잎이 많이 탔네요. 적엽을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좀 인력이 딸려서 적엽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적엽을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요. 지금 위에 보게 되면 투명 스크린이 투명한 걸 설치되어 있잖아요. 투명한 거 설치되고 후에 이제 그 투명하지 않은 스크린이, 그러니까 알루미늄 스크린이라고 하죠. 차광 스크린이 쳐지게 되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 차광 스크린을 늦게 치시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 보광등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. 네. 전체적으로 과일의 개수가 과일이 매우 작은 걸 볼 수가 있고요. 착과가 그래도 잘 됐네요. 이 정도면. 그리고 뿌리의 발달 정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뿌리가 아주 좋은 거는 좋은 상태는 아니고 뿌리가 좀 약하네요. 아직은. 예. 뿌리가 매우 좀 약한 상태입니다. 이 정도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4월, 6월 달에 가면은 조금 시듬 증상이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. 그 전에 좀 뿌리 발달을 좀 촉진시키기 위해서는요, 조금 물량을 줄여주고 스크린을 쳐야 되는데요. 이렇게 되면은 수량이 이제 광량 부족으로 인해서 수량이 좀 떨어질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뿌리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 이상한 영양제를 넣는 것이 아니라요, 뿌리 발광제 이런 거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약이고, 이 뿌리의 근권의 함수량을 떨어뜨려 갖고 근권의 함수량을 떨어뜨려서 그 뿌리의 발달을 촉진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근권의 함수량을 떨어뜨릴 때 주의할 게요, 그 증산량도 같이 줄여야 되기 때문에 꼭 차광을 실시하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지금 계속해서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테스트 베드 와서 지금 촬영 중입니다. 예, 지금 결로 현상도 있고요. 이파리는 지금 너무 많습니다. 예, 다음에 다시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